정신병 약을 먹고 내가 잠을 잤단 말이야. 또 존나게 처먹어댔어. 근데 계속 처먹을수록 약간 코에도 약간 살이 붙고 있거든? 내만 느끼는 건지 모르겠는데. 그러니까 더 이상은 안 돼. 왜냐면 이게 코가 돼지 새끼가 돼. 여튼간 어... 그냥 근데 뭐 어디를 가기가 싫어. 그냥 이 삶이 좀 편안하다 해야 되나? 뭔가 어디를 가고 싶으면서 좀 가서 뭘 하든 지칠 것 같은? 좀만 걸어도 지칠 것 같고 그냥 숙소에서 쉬고 싶고. 음, 그러면 그냥 집에 있는 거랑 똑같은 삶을 보낼 것 같은 거야. 그냥 숙소에서 배달시켜 먹고. 그러면 제주도 가는 의미가 없잖아. 그래서 안 가는 것도 있고. 여튼간 음, 일단 잠을 조금 더 잘 거야. 아, 원래 방송을 해야 되는데 음, 그냥 뭐 안 키는 거지. 왜냐하면 나는 내 잠이 너무 중요해. 내 잠이 내 정신에 너무 중요해. 어. 그리고 정신병 약은 중간에 끊으면 안 돼. 내가 좀 괜찮다, 그럴 때일수록 꼭 먹어야 돼. 아침, 점심 약을 주잖아. 아침, 저녁 약을 줘. 근데 아침 약이 음, 약효가 한, 한 여섯 시간? 일곱 시간 가는 것 같아. 그래서 끊기기 전에 먹어야 다시 정신이 괜찮을 수 있다. 근데 그 저녁약은 그거잖아. 저녁약은 약간 수면약도 들어있어, 내 거에는. 그래가지고. 아, 여튼간 나는 잠을 잘 거라고. 어. 피곤하면 마음이 더 아파. 정신병이 더 심해져.